자, 오늘의 시구 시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섬유화학협력사 근로자 이창현님과 시타의 김철민님이 함께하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시구의 이창현님께서 함께하고요. 시타의 김철민님이 함께하겠습니다. 마운드 위에서 시구를 하실 텐데요. 투수 와인드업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상당히 강력한 공을 뿌려줬는데요. 다시 한번 멋진 시구 시타를 함께해 주신 두 분에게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시구도 좋고요. 여러분 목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랜더스 연승 분위기 가져갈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4층 외야도 다 같이 랜더스 박수와 함성 5초간 발사!